어느 날 어떤 분이 일억 삼천에 매매를 이제 간절하게 바라고 한 바퀴를 돌고 가셨어요.
음, 음.
근데 며칠 있다가 그게 전세가 나왔네요. 얼마에 나왔을까요? 일억 구천?
일억 삼천에 매매를 하는데?
육,
음.
육천이나 더 비싸게?
일억 팔천구백? 뭐 이렇게 노, 음,
아,
오.
그랬다고 보면 그게 바로 전세 사기.
안녕하세요. 네오비 부동산의 이명숙입니다.
세종 몽땅 부동산의 정진숙입니다.
네, 신림역 사 번 출구 미건부동산 마채현입니다.
네,
네. 어, 저희가 오늘, 어, 되게 어렵게 어렵게, 아니, 급하게 급하게.
급했죠.
<laughs> 미건부동산 대표님을 이 자리에 모신 이유가 있습니다.
점심때. <laughs>
네.
어, 그 이유가, 어, 정진숙 대표님도 흔히 보지는 못할 거고, 저도 흔히 보지 못하고 저는 그 근처에도 가지 않는데, 얼마 전에 얘기를 들으니 이게
음, 음, 음,
음,
가시화, 그러니까 시사적으로 가시화되기 전부터 저희는 뒤에서 몇 달 전부터 좀 들었죠.
음. 그쵸.
미건부동산 마 대표님한테 들었던 게 있어서 아, 저러다가 진짜 누구 인생 말아먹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몇 년 전이죠? 음,
어.
아니나 다를까 요즘 큰 사회적 이슈가 되고 있어서 지금 정부도 어떠한 대책을 내놔야 되는지에 대해서 되게 많은 고심을 하고 있는 뭐요?
전세 사기.
그렇죠. 전세 사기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한번 나눠보고 싶어서
아, 무서워.
음.
긴급하게 우리 마 대표님을 초빙을 했으니
근데 정말 무서워. 나 이 얘기 해도 되는 거예요, 정말?
그 동네에서
이거 이렇게 처리되는 거야?
해주면 돼?
<laughs> 이제 와서?
뭐 이제 와서 뭘 해. <laughs> 미건부동산 마채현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
여지껏 떠들어놓고 그래
신림에
그냥
그래
쫙한데.
안전하니까 거 가서 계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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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laughs> 그거 하나만 딱 알고 계십시오.
그 동네 거 그냥 거래하실 때 미건으로 가시면 돼요.
음,
네,
그러면 알아서 필터링 해드릴 겁니다.
네.
네,
우선 전세 사기의 유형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를 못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네.
네.
제가 진짜 그 시장의 중심에 쑥 들어가 계시는 우리 마 대표님이 전세 사기가 어떻게 생기는지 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네.
네.
먼저 얘기하기 전에 사실은 여러분들이 제대로 된 공인중개사를 찾는다면
음.
음.
음, 맞아.
제대로 된 중개, 예, 그러면 절대 전세 사기 당할 일 없습니다.
대부분의 전세 사기는 그 진짜 공인중개사, 개업 공인중개사가 아닌 컨설팅 업체 또는 중개보조원.
명의만, 명의만 빌린 그런 중개보조원 컨설팅 업체들인데 보통 이제 엄청난 광고들을 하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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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런가요?
네, 그리고 수십 명이 앉아 있겠죠?
아,
아, 내가 계약서를 쓰러 갔는데 수십 명이 앉아있는 부동산 조심해야 된다.
네.
이렇게 네, 생각할 수도 있겠다.
네, 다들 젊죠.
아, <laughs> 그렇구나.
아. 특징이 있군요.
예.
원래 중개는 차가 좋아요?
차가 좋죠? 차가. 어?
아, 진짜 뭐 끌고 다녀요? 벤츠 막 이런 거
외제차 막
요즘
끌고 다녀?
수입차?
뭐, 예, 벤츠는 기본인 것 같더라고요.
아, 진짜?
좋겠다.
중개에서 돈 그렇게 못 버는데 원래?
원래 우리 못 벌잖아.
그니까 그냥 밥은 먹고 사는데 막 젊은 애들이 그런 거 끌고 다닐 만큼 돈 아닌데.
정말 미안한데 지하 단칸 세방에 살아도 벤츠만 있으면 중개업 컨설팅 할 수 있나요?
아니야, 그러지 마.
아, 미안합니다.
아,
너무 까서.
아, 아, 네, 죄송합니다.
아, 나 취직 처리해야 되는데 그만하고요.
<laughs> 네.
예.
전세 사기가 이제 그냥 한 가지만 예를 들게요. 그러니까 제가 하는 건 아니니까 저도 느끼는 그런 부분들로 얘기를 하는데, 어느 날 어, 오피스텔이 매매가 너무 안 돼요, 요즘. 그래서 매매가 안 된다고 어떤 분이 일억 삼천에 매매를 이제 간절하게 바라고 한 바퀴를 돌고 가셨어요.
음, 음, 네.
매도인께서 음, 팔아달라고.
음, 매도인께서. 그렇죠.
음.
근데 며칠 있다가 그게 전세가 나왔네요. 얼마에 나왔을까요?
얼마요?
일억 한 구천?
일억 삼천에 매매를 하는데?
육,
음.
육천이나 더 비싸게?
일억 팔천구백? 뭐 이렇게 노-, 음,
아,
오.
그랬다고 보면 그게 바로 전세 사기의 시-, 시작인데, 그러니까 실거래가를 보시면 이제 일억 한 뭐 이천, 삼천이었던 게
같은 호실인데? 네. 네.
음,
이제 최근 실거래가를 보면 일억 오천, 육천인 게 있어요. 근데 매매가 일억 삼천에 나왔는데 전세가 일억 구천, 일억 팔천에 나왔다.
음, 음, 음,
근데 그게 그 금액에 전세 계약을 해요?
아, 전세 시세가 어느 정도 되니까.
예.
근데 아시다시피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월세를 받기 위한 거지 전세를 주기 위한 게 아니잖아요. 월세 수익인데 어떠한 이유 때문에 얘가 전세로 나온 거잖아요.
음.
그러면 매매가 일억 이, 삼천이면 전세가 아무리 비싸도 일억 이, 삼천이 맞습니다.
전세가 귀해서. 네.
음,
근데 일억 오천에 나왔다. 그래서 그게 거래가 된 흔적이 있어요.
네.
음,
네.
그리고 이제 지금은 일억 팔, 구천에 나왔다. 그러면 거래가 돼요.
네.
어떤 호구가
음,
호구.
전세 사기를 당하는 거죠.
음.
근데 그 사람은 어떻게 알아?
그러면
그게 전세 사기를 당할 거라는 걸.
어떻게 알겠어요? 왜냐하면 아무리 돌아다녀 봐도 전세 신축 전세가 이 정도 되니 이것도 보니 오피스텔인데 이 정도 되나 보다 하겠죠.
네. 네.
어린 아이들인데 보통 이십 대, 삼십 대,
아, 세상 물정을 몰라서.
아, 젊은
물론 뭐
음.
친구들
육십 대, 칠십 대, 오십, 육십 대도 전세 사기 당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전세 사기의 대상은 사회 초년생이라고 보시면 되지 않겠습니까?
음. 어. 하, 진짜 슬프다.
음, 그러면 그 나머지 오천만 원 어디로 갈까요?
음.
아세요?
우선은 매매를 일억 삼천에 했는데 전세를 일억 구, 예, 일억 팔천구백에 했다.
일억 팔천구백.
근데 우선은 그렇게 해요.
예.
전세를 먼저 맞춰요.
일억 팔천에.
전세를 먼저 맞추고.
예, 그 다음에 매매를 일억 삼천에 해줄 사람을 대기하고 있겠죠?
네. 네.
명의만 주던지.
누가, 누가 대기를 해요?
신불자일까?
신불자.
돈이 필요한 사람일까?
아,
아, 신불자 어차피 대출을 안 받으니까 상관이 없겠구나.
그럼요.
명의만 있으면 되겠네.
매매 가격보다 높은 금액인데 명의만 있으면 돼요.
어.
그 명의를 어디서 구할지는 모르죠.
네. 네.
줄 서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내가 한번 슬쩍 물어본 적이 있어요. 명의는 줄 서 있어요 라고 얘기하는 걸 들었죠.
음.
음,
네.
그러니까 전, 그러니까 평소에 매매가 일억 삼천 정도에 나오는 단지인데 일억 팔천에 지금 전세를 놓겠다고 하고 또 전세 일억 팔천에 세입자 맞춰져 있으니까 이거 일억 삼천에 팔아주세요.
예를 들어서 음,
그러니까 와, 말도 안 되는 거지.
일억 삼천에 명의자가 대기하고 있는 거지. 근데 그러면 그 나머지 오천 가지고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어떻게 해요?
어, 컨설팅 했잖아요.
컨설팅비를 빼요?
컨설팅 아니죠.
오천을 다 먹어요?
자, 명의, 명의를 빌려주는 사람에게 오백만 원, 전세를 소개시켜준 사람에게 얼마, 그 다음에 취득세도 내야죠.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양도소득세도 좀 내줘야죠. 그러니까 거의 양도소득세가 나오잖아요.
네.
왜냐하면 일억 삼천이면 안 냈을 텐데 일억 오천만 원에 대한 양도소득세가 있잖아요.
네. 네. 그런가요?
세금도 내줘야죠.
음.
어, 그지? <laughs> 그리고 차액에 대한 세금까지 계산하죠.
네.
오천만 원에서.
네. 네.
그 다음에 나눠 갖죠. 그러면은 전세 사기 당한 그 사람의 돈으로.
네. 네.
그 사람은 사기라고 모르지. 절대 모르지.
그러니까 그 사람은 그냥 일억 팔천에 전세 들어간 줄 아는 거지.
전세 들어간 건데 그거 가지고 이렇게 나눠 먹고 있는 거죠.
음. 음. 음.
불쌍하죠.
그러면 전세 사기를 당할 거라는 조짐을 알 수 있어요?
알 수 있지 않을까요?
어떻게?
어떻게 알아요?
어우, 전셋집이 예를 들어서 신축인데 다른 전셋집에 대해 비해서 너무 좋아.
예. 아, 집 상태가 좋다.
너무 좋아.
막
현격히.
아, 집 상태가.
트롬도 들어가 있고 뭐 에어컨 설치도 잘 돼
현격히. 어.
아,
있고 뭐
어.
옵션이 없는
모든 옵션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집인데, 어.
일반적으로 옵션이 너무 좋을 수 있어요.
아, 그거 하나
음.
음.
주의하면 되고,
음.
음, 음, 음.
또,
오피스텔 월세가 없는데, 어? 오, 아, 전세가 없는데 왜 여기는 오피스텔 전세가 있지? 이것도 이상한 거잖아요.
어, 어,
음.
그쵸? 상태가 너무 좋은 거.
어.
음.
그 다음에, 어? 나한테 중개보수 안 내도 된대.
아, 내가 전세를 구하는데 나한테 전세 구하는 중개보수를 안 내도 된다고
아, 중개 수수료.
어?
얘기한다.
뭐 예를 들어서 보증보험도 들어준대.
아,
아,
신축해서.
부동산이?
어.
그
어.
그리고 네, 이사 비용도
중개해주는 사람이,
어.
주겠대. 얼마나 조건이
아,
아.
좋아요.
아, 뭔가, 뭔가 이상한데 나는 완전
너무, 음,
이 중에 하나만
봉잡았구나 그러고 하는구나.
어,
있으면 생각해 봐야 돼. 어, 나 봉인가?
어.
이 중에
아,
어.
하나만 있으면, 어?
아, 그러면은,
중개보수 왜 깎아준대지? 어, 중개보수 왜 안 줘도 된대지?
어.
어? 내 이사 비용을 왜 본인이 내준대지? 두 가지만 있어도 이상하잖아.
근데 내가 다 물어야 되는 돈이야.
아,
중개보수, 보증보험, 이사비용.
음, 음, 음,
원래 다 내가 내야 되는 돈인데 내가 전세를, 그 귀하디 귀한 전세를 얻는데 돈을 다 내준대.
음, 음.
<laughs> 이상하잖아.
그러면 이상한 거지.
그러네.
그러면 뒤로 봐라,
그러면 사기를 한번
아,
뒤로 가야지.
생각해봐야 되겠네.
아.
그렇죠.
그럴 때 아까 서두 얘기하셨어요. 어, 부동산이 엄청 많은, 아, 그러니까 공인, 그러니까 사무실에 갔는데 일하는 사람이 엄청 많은 사무실이다.
응, 응, 응,
아, 일단은 역, 역, 역까지 벤츠 타고 와서 타시죠.
조심해라. <laughs>
이러면 어, 조심해야지.
아, 여기로 오세요 아니고 역까지 와서 벤치 타고 모신다.
한참 들어갔어. 부동산도.
아, 그지. 입지 좋은 곳도 아니고, 어?
음,
뭔가 이상하다.
아,
어, 막 이런 생각. 왜냐하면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주변에 보는 일반적인 부동산의 형태가 일반적인 거예요.
음,
그런데 일반적이지 않게 영업을 한다? 그러면 이상하다. 이걸 우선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전문 컨설팅 업체라고 하죠.
그죠?
음,
그러니까 그런 거를 통상 전문 컨설팅 업체라고 한다 이거고.
네. 그래서 전세를 얻으시려는 분은 어?
예.
하고 생각해 볼 두 가지 있죠.
네. 네.
네. 중개보수.
보증보험, 중개보수.
보증보험까지 가지도 않지. 왜냐하면 보증보험은 못 드는 경우도 많아요.
예.
요즘들.
음,
그러니까 중개보수 이사 비용.
음, 음. 음.
그리고
음.
중개보수 이억 이상 왜 되죠?
집이 옵션이 너무 화려해.
화려해?
그러면은 조금 생각해 봐야죠.
아.
의심을 해봐야 되는구나.
근데 어, 오피스텔은 전세가 없다 그랬는데 오래된 오피스텔인데 어, 이거 왜 전세가 있지?
음. 음.
의심해 봐야죠.
음. 오, 만약에 진짜 오피스텔이 그러면 그거는 되게 가르기 쉬운 게 통상 실거래가만 봐도 얼마 전에도 일억 이, 삼천에 팔렸어요. 그런데 전세가 일억 팔천이야. 그럼 가지 말아야지.
그러니까 얼마 전에 예를 들어 칠, 팔천이 매매가였어.
그거는 무조건 가지 말아야지.
근데 왜 일억 삼천이지?
예.
전세는 안 가야지.
음. 가지 말아야지. 말도 안
음,
예,
되는 거지.
그런 거는
그쵸. 그러니까 지금 전세 사기에서 저도 제가 주변에서 봤었던 사례 중에 하나 정말로 이제 매매를 하고 내 전세금으로 매매 대금을 치르는 매물들 있죠.
음. 예. 네.
그렇죠.
매매와 동시에 전세가 진행되는 그런 상황은 한 번 정도는 의심 사례를 좀 가져보고 정말로 전문 중개사한테 한 번 정도는 물어보고서 진행해야 될 것 같고,
네. 네.
그렇죠.
어, 제가 아는 사기건 중에 하나는 임대인이 안 나타나요.
음.
그냥 중개사가 제가 대리해요 그래가면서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음,
예.
아파트든 오피스텔이든 모든 주택의 전세 계약을 할 때 임대인이 정확하게 보장이 됐는지 확인 사살을 한 번 정도는 하고서 전세 계약을 진행해야 조금 사고 위험에서는 조금 예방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통상 오피스텔은 임대인이 부동산한테 위임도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래.
그럼 위임 계약서를 정확히 봐야죠.
그런데 어, 진짜 세상 물정 모르는 분들은 그 위임에 대한 부분을 잘 모르고, 아, 저 믿고 하시면 돼요, 이렇게 얘기하는 그 중개 컨설팅 업체 그런 쪽의 말에 너무 신뢰를 많이 하셔서 그냥 쉽게 넘어가시는 경우도 있는데, 한 번 더 그 부분은 점검하시고, 아, 저는 임대인 계약 때 꼭 뵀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진행을 하시면 좋겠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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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음. 네. 음.
아, 여기서 오피스텔
예.
네.
같은 거 전월세 계약하시는 분들 이제 사실은 주인이 안 오는 경우가 많아요.
네. 많죠.
근데
엄청 많아요.
그렇겠죠. 예.
이제 중개사를 믿고 해야 되잖아요. 근데
예.
네.
저희가 어디로 오시는 분들을 불안하게 하지 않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또 갖춰놔요. 그러니까 꼭 어떤 면에서 오피스텔 할 때 그냥 구두로 그냥 위임해도 위임한 거라서 신분증이라던가 인감이라던가 이런 게 없는 경우도 있거든요.
예.
그럼 계약을 할 때 주인하고 통화를 할 수 있어요.
음.
그렇잖아요.
음.
그러니까 주인하고 통화를 하면 느낌으로 이 사람 다 알게 되는 경우도 있고,
음. 근데 주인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통화만 갖고.
통화를 하고 신분증 해서 이제 그 우리가 이제 그냥 하는 게, 우리는 주인이 확실하다는 거 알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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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는 이 주인이 확실한데 이 친, 그, 이 친구는 이 사람을 모르는 거잖아.
네. 네. 네, 네.
그랬을 때 이거를 계약을 안 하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월세 같은 경우도.
있지, 있지요.
그랬을 때는 저희가 충분히 이제 설명을 하고, 그렇지만 이게 확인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면 전화통화, 화상통화, 그 다음에 이제 신분증, 아니 신분증이 아니라 등기사항 증명서라던가 건축물 대장상의 주인하고 확인하면서 그런 걸 확인을 하는데, 보통 주인이 안 나타나는 경우는 저희가 위임장 가지고 있고, 엄마나 아빠나 동생이나 언니나 누나가 가족관계가 오는 경우가 있는데, 가족관계 증명서도 이게 작다고 생각하니까 안 가지고 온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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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족관계 증명서를 가지고 오는 경우가 많죠. 예. 음, 맞아요. 음.
그랬을 때 불안해서 계약을 안 하는 것보다 이렇게 진짜 중개사들은 사실 이런 쬐끄만 거 월세 계약해서 뭐 중개보수 삼사십만 원 받으면서 등록증, 자격증 날리는 사람은 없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이제 우리가 사기를 안 당해야 돼서 요런 건 안 당해야 되지만, 또 계약을 해야 되는 부분을 또 너무 까다롭게 해서 좋은 물건을 놓치고 이런 양면의 칼인 거죠.
그렇죠. 네. 네. 그치. 너무 좋은 물건인데 저희는 알잖아요.
음.
이 물건이 좋은지 나쁜지.
음.
워낙에 물건들을 많이 보기 때문에 시장에서 이 물건 같은 게 없을 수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어, 잔금 때 보완하는 방식으로라도 계약을 끌고 가달라.
그러니까 그래서 맞아요. 음.
만약에 이게, 왜냐면 그 계약에 문제가 생기면 공인중개사한테도 책임이 있잖아요.
음.
개인공, 어, 개공은 일억 원, 그리고 법인은 이억 원의 공제가 나가는데, 그거는 그냥 쓰실 수 있는 보험증은 아니고 법원 판결에 의해서 쓰실 수 있는 거지만, 어쨌거나 저희 입장에서 그 부분만큼 책임을 져야 된다는 의무도 다 가지고 중개를 하니까 함부로 중개를 하진 않죠.
그럼.
음.
여기에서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어, 내가 지금 계약을 진행하는 사람이 중개사인지, 예, 그거는 그게
네, 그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그게 그러니까 어떤 중개사를 만나는지가 가장 중요해서 그 중개업소를 찾는 것부터가 예, 사기 당하지 않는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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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요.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하나 더 저, 그 정리해 주셨으면 좋겠는 게 아까 세입자는 알 수 있다고 했어요.
예.
그러면 이런 물건을 자기 명의를 빌려줘서 매수자가 되는 그 사람들에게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으세요?
네. 이런 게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
네. 예.
명의를 돈이 없어서 빌려주는 돈 받고 사람도 있고, 이게 무슨 좋은 투자라고 착각하고 하는 젊은 친구들이 또 있거든요.
음, 음, 좋은 투자.
네. 어, 대표님, 제가 돈은 없지만 이렇게 투자해가지고 저 책임감 갖고 할게요.
음, 음.
이런 건 물건 좀 주세요. 이런 사람을 많이 만났어요. 저 실제로.
아,
그래서 저는 그런 거래 안 하고요. 돈 없이 투자하려는 생각하지 마세요.
음.
돈이 없는데 책임이 있겠습니까?
맞아.
라고 얘기를 했는데도 정신을 못 차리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매수자들한테 말씀드리는데, 젊어서 많은 사람들이 너 이렇게 하면 돈 벌 수 있다라고 하는데 정말 그게 돈이 벌릴지, 이렇게 해서 부동산 가격이 꾸준히 올라간 상승세에서는 될 수도 있어요.
음, 음, 음,
될 수도.
음.
근데 요즘 같은 시장에서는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에 대한 생각을 한번 해보고, 영원한 신용불량자가 되느냐. 그리고 죄인이잖아요, 사기꾼.
맞아요. 그러니까 제 입장에선 그럴 것 같아요.
음.
나의 자의적인 매수가 아니면 하지 말아라.
그렇죠.
나의 갭 투자이든 아니면 나의 주거를 위해서 실거주를 위해서 오피스텔을 사는 건 맞지만 내가 살 것도 아니고 내 돈이 들어가지도 않는데 거기에 내 명의를 넣어준다?
명의를.
뭐 그거 명의 넣어주고 뭐 몇백만 원 받고 뭐 천만 원 받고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그만 그럼 그만큼의 대가가 있는데 왜냐하면 지금 당장 오백만 원 받고 나중에 오천만 원을 내가 그냥 마이너스 치고 인생을 시작하는 거예요.
아, 그리고 그 오천만 원 어떻게 갚을 거야?
그러면은 그 정도의 경제력이라고 하면 오천만 원 부모님한테 가서 저 사기당했으니까 오천만 원 달라고 하실 거예요? 그거 아니지.
아니죠.
처음부터 아예 그런 시작을 하지 말아야죠.
그렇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건 알고 해도 모르고 해도 정말 나쁜 게 남의 눈에 피눈물 나게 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사회초년생.
우선 내가 모르는 거 하지 말아야지.
네. 음, 이런 건 하는 거 아니죠.
내가 명확히 정리되고 어떻게 그 부분을 상환해야 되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하지 말아야지. 왜냐하면 어, 계약은 계약이거든요. 계약은 책임과 의무가 따르는 거예요. 권리도 있지만. 그런데 나한테 내가 아무런 대가 없이 나에게 권리만 주는 거 없어요. 이 세상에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네.
중개사들이 이렇게 전세 사기 또 소유자가 정확하게 이렇게 뭐 대리를 할 수 있는 상황 안 되고, 제가 어제 그제 있었던 일인데 이제 임대인이 창원에 계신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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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못 올라오시니 계약서를 알아서 쓰래요. 그러면서 그 전에 자기가 세종에 집이 몇 채 있었는데 그렇게 다 썼다.
네.
근데 저는 그게 용납이 안 되니 인감증명서와 위임장에 임대차 대리로 해서 써서 보내십시오. 그랬더니 인감증명서는 보낼 수 있는데 위임장을 못 써 보내시겠대요. 불안해서. 그러면 저 이거 계약 진행이 안 되니 창원역으로 나오세요. 제가 직접 창원역에 케이티엑스를 타고 가겠습니다. 그랬어요.
음.
왜냐면 저는 처음 거래하시는 분이니까.
그렇지. 첫 거래는 무조건 그래야죠.
예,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오는 게 그런 부담스러우니 그런 방법이 다른 방법이 있냐 그래서 전자 전, 전자서명했습니다. 두 시간, 세
음,
음.
시간을 그분한테
좋네.
음, 음,
브리핑하고 설명하고 해가지고서 그냥 저희 전자서명으로 했었어요.
전자계약서 괜찮네요.
음, 음,
예, 그래서 전자계약을 할 수 있으시겠습니까? 그럼 해보겠다. 그래서 합시다.
음, 음,
그래서 저희가 전자계약서를 진행을 해서 계약서를 그렇게 작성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임차인분은 살짝 좀 젊으신 분이었고 임대인분들은 연령대가 있으셔서 전자서명 어렵지 않겠습니까?
네.
그랬더니 그냥 천천히 가르쳐주라.
음, 음,
그럼 하겠다. 그렇게 해서 저희가 장작 두 시간을 통화를 해서 그 전자서명을 완료를 시켰었거든요.
음, 음,
잘하셨네요.
그렇게 계약을 하는 것도 있으니까 상황과 위기에 따라서 어떻게 대처할지는 조금의 이제 조금 중숙련이 되신 분들과 좀 상의도 좀 해보시고, 이제 저희 실장님이 이제 한지 얼마 안 된 초보자시다 보니까 이런저런 거 어떻게 해요?
음,
이거 안 된대요. 이거 안 된대요. 계속 얘기가 들어왔을 때 조금 아웃라인과 방향을 조금 정확하게 상황에 따라서 응대하고 대처를 하게 되면 고객한테 재산상의 손해를 피해를 주지도 않지만 내가 또 다시 중개사고가 생기지 않는 상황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음.
어, 네.
저는 종합적으로 놓고 보면 지금과 같은 전세 사기는 원래 통상적인 일반적인 중개시장에서는 잘
멋지네요.
그쵸.
만나기 어려워요.
어려운 상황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아까 마 대표님이 얘기해 주셨던 사례들도 저희가 몇 달 전에 들었을 때 그 물건을 팔아주는데 일억 삼천짜리 팔아주는데 뭐 수수료로 뭐 오백 이상, 천까지 이렇게 준다라고 하는 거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네. 음, 음,
그러면 또 한편으로 그게 뭐 당장 천만 원 벌려고 덥석 무는 중개사도 있을 수도 있겠죠.
음.
하지만 대다수의 중개사는 내가 누군가한테 해를 끼치는 일이라는 게 명확하기 때문에 거의 하지 않아요.
안 와요.
음,
그러기 때문에 어 저는 그러한 물건을 계약하시기 전에 거기 한 곳에서 뭐 브리핑을 받고 뭐, 뭐 문제가 없습니다, 뭐 이런 얘기를 다 들었을 때 계약을 하든 안 하든 다른 인근에 따른 오래된 것 같은,
음, 음,
음.
그리고 이렇게 우아하신 분들이 <laughs> 이렇게 똑똑하신 분들이 하시는 중개사무소에서 사실은 제가 이런 물건을 뭐 매수하라, 이런 물건을 전세를 하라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혹시 저 이런 거 여쭤봐도 돼요?
음.
이러면서 한번 물어보시면
그렇죠. 그럼요.
네.
예.
저희 같은 사람들은 그런 거 절대 하지 마세요. 저는 그런 걸로 돈 벌기 싫어요.
네.
이렇게 명확하게 설명해 드리거든요. 왜 그런 계약을 하지 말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A부터 Z까지 조목조목 설명해 드릴 만한 분들이니까 그런, 예, 그럼요.
그렇게 해서 구제해드린 분도 많아요.
그런 분들 만나셔서 한번 점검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음.
아까 마 대표님이 살짝 은연중에 전세 계약하는 사람도 모를 수 없다.
음.
이런 얘기를 살짝 비치셨는데 뻔히 상황이 다르거든요.
음.
알 수 있다는 거죠. 매수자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음.
무조건 일방적으로 피해가 나 혼자 아무것도 모르고 다 당하는 일은 그렇게 많지 않다.
그럼요.
음.
조금만 살펴보면 알 수 있어서, 예.
예, 그렇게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아,
이렇게 어, 저희 현장에서 일하는 중개사들도 이런 안타까운 소식을 들으면 정말 가슴 아프고 또 어, 저희가 영업하고 있는 환경 안에서 이런 일들이 반복되는 걸 보고 아, 경찰들은 뭐하고 정부는 뭐하나 이런 거를 방치하고 있는 사람들은 도대체 뭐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 스스로 정화하고 앞으로도 우리는 손님들을 위해 조금 더 잘 이끌어 드리자 이러한 반성의 시간도 많이 갖고 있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어, 좋은 분과 좋은 인연으로 좋은 집, 좋은 일터
음.
우리 좋은 사람, 좋은 집, 좋은 일터.
어, 네. 네, 같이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아, 네.
네.
네. 그러면 여기에서 저희 전세 사기하고 관련된 얘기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